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어떠한 방법으로 읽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여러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내가 성경 안에 있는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의 상황과 환경을 느끼면서 성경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약 천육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백여 명의 사람들로 인하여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성경을 볼 때 빠르게는 한 달에서 두 달, 그리고 평일에 세 장, 주말에 다섯 장을 읽게 되면 일 년에 일 독을 할 수 있습니다. 천육백 년이라는 시간을 한 달, 두 달 혹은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면 사백여 년의 시간이 흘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 구절에서는 단 일곱 절인데 사백여 년의 시간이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의 시간으로 인하여 그 감각을 잊을 때가 있고 또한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많은 병자들을 회복시키고 또한 귀신을 내쫓고, 내쫓고서 수많은 무리들에게 산상수훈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그 산상수훈 후에 나병 환자를 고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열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이 완전수 십을 사용하여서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사역은 단순히 병자들을 회복시키는 치유 사역은 아닙니다. 그 안에 진짜 예수님의 숨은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 숨은 뜻, 참된 의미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셨다, 예수님의 능력을 사용하셨다 라며 예수님의 병 고치는 능력을 쉽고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 그럼 이제부터 오늘 본문을 볼 때 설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각자가 이 나병 환자가 되어서 나병 환자의 시점으로 성경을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으시고 산에서 설교를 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지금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무리 가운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나병 환자는 천국 복음과 멀어진 사람이었기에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들어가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일 절과 이 절에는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 절과 이 절 사이에는 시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던 중에 그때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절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고 한참 뒤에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는 율법으로 인해서 사람들 사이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병 환자는 부정한 사람이기에 사람들 사이에 들어오면 그 사람들은 돌로 쳐서 그 환자를, 나병 환자를 죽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는 아마 멀리서 기회를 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 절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에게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아서 이때에는 사람들이 흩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수많은 무리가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회복시켰다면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곁에 있다가 시간이 지나서 흩어졌을 것이고 몇 명 있던 유대인들도 나병 환자가 오는 것을 보고 부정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아마 자리를 떠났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이 떠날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나병 환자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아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기다리고 기다린 나병 환자의 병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기다리고 기다리자, 그런 회복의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병이 걸리게 되면 이 제사장은 그 사람을 진찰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격리시킬 것인지 무리에 놔둘 것인지 판단하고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제사장이 나병 환자를 보는 이유는 그 환자의 치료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병에 걸렸는지를 파악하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것을 보면서 제사장이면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 병자를 회복시키지는 못하고 격리의 목적으로만 판단해 라고 생각하며 냉, 냉정하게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제사장에게는 치료의 능력이 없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사람이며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 제사장의 한계이며 사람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그 사람의 병을 확인하고 격리시킨 후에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 말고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여기서 기도 말고는 이라는 말은 기도가 하찮고 약하다라는 말이 아니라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능력하며 사람을 돕고 싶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 얻지 못하는 삶, 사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는 삶이 지금 바로 이 나병 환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나병이 걸려서 부정하게 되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삶입니다. 이 병이 회복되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만나서 회복되기 전까지는 소망이 없는 삶입니다.
여러분, 나병에 관련하여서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에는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에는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으로 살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 이 부정한 자의 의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극한 슬픔과 소망이 없는 삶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옷과 머리는 사람의 가장 신경 쓰는 것들입니다. 얼굴도 몸매도 다 중요하지만 우리는 무슨 옷을 입을까, 어떤 머리를 할까 하며 옷과 머리에 신경을 가장 많이 씁니다. 그런데 그 신경, 신경 쓰는 것들을 찢고 머리를 푼다는 것은 이제 소망이 없는 삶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윗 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는 것이며, 세 번째는 진영 밖으로 나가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정하다 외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듣고 피하게 하려는 것도 있지만 그 안에 있는 깊은 의미는 내가 먼저 그 부정하다는 소리를 듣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말을 하면 그 소리를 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 듣게 됩니다. 그래서 입술에 권능이 있고 입술에는 책임에 따르는 것입니다. 내가 불평의 말을 하면 불평을 듣게 되고 비판의 말을 하게 되면 내가 비판을 듣게 됩니다. 즉, 말이 부정하면 기도, 기도 부정하게 되며 말이 감사하게 되면 우리의 기도 감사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며 너 자신을 부정한 사람이니까 잊지 말고 살아가라 라는 의미로 외치는 것입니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니 나를 피하시오. 그리고 나도 내가 부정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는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부정하다 외치며 진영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진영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단지 격리되어서 살아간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끊어졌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구원이 끊어졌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나병이 걸리게 되면 아프지만 그것보다 고통스러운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됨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고난, 고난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 잔을 지나갈 수만 있다면, 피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기도는 십자가의 고통, 아픔을 피하고 싶은 기도가 아니라 죄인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이 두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날마다 나는 부정하다 외치며 살아갑니다. 나병 환자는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라고 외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아도 물질적, 물질적으로 내가 충만하게 되면, 세상적인 복을 받게 되면, 아니면 오늘 하루가 좋은 날이면 그것으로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 소망은 세상의 복, 물질의 충만함, 오늘의 좋은 날 다 사라져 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주어진 이 사랑과 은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이 세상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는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날마다 구함으로 세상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에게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레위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이 나병 환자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 절 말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라는 것을 기록된 것처럼 나병 환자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하다, 부정하다라는 것은 환자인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사장 하나님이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나병 환자의 평생 소원은 무엇일까요? 이 나병 환자의 평생 소원은 하나님의 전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그, 그의 평생 소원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병 환자에게 평생을 기다렸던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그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단순히 병 고치는 사람, 귀신을 쫓는 사람으로 본 것이 아니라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람, 메시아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는 내 힘으로는 들어가지 못하는 이 천국을 들어가기 위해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기회가 생겼을 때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반복되는 단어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깨끗입니다. 먼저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니 그 후에 나병이 깨끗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깨끗함은 정결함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의 병을 치료해 주신 것이 아니라 부정한 그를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보면 부정한 사람에게 손을 대면 그 사람도 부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어기시면서 그에게 손을 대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율법을 파괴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시키러 오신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빛과 소금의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며 완성시키셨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병자를 판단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부정하다 외치는 자에게 손을 대시며 정결하게 해주십니다. 그에게 손을 대심으로 예수님의 정하심으로 부정한 것을 이겨내며 완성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손 대시면 부정한 것도 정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사망도 생명으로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 절에 예수님께서는 아직 메시아됨을 선포할 때가 되지 않아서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제사장에게 네 몸을, 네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고 하신 것은 치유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에게 그의 몸을 보고 판단해야, 선언해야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기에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단지 나병 환자의 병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 아니라 그를 정결하게 해 주셨습니다. 평생을 부정하다 외치며 소망 없는 사람에게 정결함으로 소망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게 되면 우리의 본질이 변하게 되고 우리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의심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고 우리의 관심은 이 정결함보다는 이 세상의 삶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처럼 이 정결함보다는, 천국 복음보다는 이, 사, 이 땅의 삶을 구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생을 보면 십 대는 철이 없고 이십 대는 답이 없고 삼십 대는 집이 없고 사십 대는 돈이 없고 오십 대는 일이 없고 육십 대는 낙이 없고 칠십 대는 이가 없고 팔십 대는 배우자가 없고 구십 대는 시간이 없고 백 세는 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면 소망과 꿈이 생깁니다. 십 대에도 이십 대에도 칠십 대에도 구십 대 그리고 백 세에도 소망과 꿈이 생깁니다. 여러분, 부정하다가 생각, 부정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에 복이 없어서 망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자신이 실망스럽고 낙담되며 모든 것이 다 필요 없다라고 여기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지금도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고백하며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부정함에서 정결함을 얻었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삶이 우울함이 있다면 희망과 소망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변화되는 충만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다른 것 좀 부족할 수 있고 다른 것 좀 없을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느릴 수 있고 남들보다, 남들보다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우리 한성교회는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만함, 불순종, 욕심, 죄로 인한 영적 나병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아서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모세에게 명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를 드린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의 말씀으로 정결함 받아서 날마다 오늘 주님, 오늘 오직 주님께서 오직 주님께 감사함으로 찬양과 기도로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정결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날마다 깨끗함 받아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충만한 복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정결케 하실 줄 믿습니다. 다른 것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복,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분은 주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땅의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소망, 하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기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십자가의 보혈로 날마다 깨끗함을 받기 원합니다. 오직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 정결하게 받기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날마다 찬양하며 날마다 예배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공동체 되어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충만한 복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우리 한성교회 모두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